자, 일단 원과 직선 했는데 접선은 조금 심플하게 한 이유가 뭐냐면 사실 접한다는 게 쉬워요. 처음에만 조금 어려워서 그렇지 R은 D만 쓰면 거의 맞아 있습니다. 알겠죠? 자, 원과 직선에 관련된 몇 가지 얘기만 조금 추가할게. 원이 있다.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다. 이때 이루는 각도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이 각도가 일정하면요, 무조건 원이 만들어져요. 이런 식으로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그 각도가 일정하면요, P의 자취는 원이 만들어집니다. 알겠죠? 이 원의 자취는 기존에 있는 원의 중심을 그대로 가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큰 원의 반지름만 찾아내면 돼. 알겠어? 각도를 활용해서 특수각이 보통 쉬워집니다. 제일 보편적인 내신 문제는 뭐냐면 어, 이런 원이 있는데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더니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더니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 오케이? 수직이다. 이런 식으로 각이 일정하다는 거 언급을 해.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수선의 발 내면 여기도 직각, 수선의 발 내리면 여기도 직각, 반지름 반지름이라서 얘가 정사각형이 됩니다. 정사각형이 되면은 일 대 일 대 뭐가 됩니까? 루트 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기존의 반지름이 만약에 일이었으면 얘는 새로운 반지름이 루트 이가 되기 때문에 이 원방이 바로 만들어지는 거야. P가 있는 이 원방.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 이런 느낌으로. 이해됩니까? 아마 다문항 프린터물에 다 나와 있어요. 쌤이 얘기하는 거 싹 다 있습니다. 싹 다 잘 골고루 풀어보시면은 분명히 모든 내용이 다 정립이 될 거야. 그래서 여러 번 풀어보는 걸 추천을 해. 원방은 진짜 너무 진짜 기본기만 할래요 라고 하면은 알피엠 해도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다문항 열심히 파주시길 바래요. 알겠죠? 다음 이제 원과 원입니다. 자, 원과 원 할 건데 극선은 어제 했다. 극선은 어제 했어요. 그지? 극선 설명은 뺍니다. 극선 유튜브 들어가서 보면 있습니다. 쭉쭉쭉쭉쭉 넘겨서 봐. 와이파이 터지는 거에서 보면 잘 찾아질 거야. 자, 원과 원의 관계 할 건데 원과 원의 관계는 기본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관계가 있어요. 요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우지 않나요? 요새는 안 배우나? 원과 원의 관계 되게 중요합니다. 얘가 다 해고 얘가 달이라고 생각해봐. 해와 달이 있어요. 해와 달이. 시간이 지나면 해가 해와 달이 점점점 만나겠지, 이렇게. 맞지? 해와 달이 만나서 어? 밖에서 살포시 만나겠네, 이렇게. 맞죠? 그게 요겁니다. 외접. 그러니까 둘 사이 관계가 점점점 가까워진다는 건 둘 사이 거리 D에 따라서 위치 관계가 달라진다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D가 점점점 작아지면 한 점에서 만나, 이때를 우리는 외접이라고 하고요. 더 가까이 가면 두 점에서 포개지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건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더 가까워지면은 안에 쏙 들어가겠지. 뭐 월식이야? 일식이야? 뭐야? 씨, 뭐 어떤 간에 가려지는 거. 맞지? 어. 그래서 이런 상황을 내접이라고 해요. 그리고 안에 쏙 들어올 수도 있고. 자, 이 각각의 관계별로 각각의 유형들이 있다는 게 끔찍한 거야. 자, 이제 마지막 소트입니다. 요거 정리하면 지긋지긋한 원방에서 기본 개념을 일단 치우고 심화 개념편으로 들어갈 건데, 근데 원방은 매번 하지만 심화 개념편을 아무리 설명해줘도 한계가 있어. 크는데 겁나 어려워요. 사실 겁나 많이 해야 돼. 겁나 많이 할 거냐 하면은 솔직히 백에 구십구 명은 아니요 라고 해. 그러면 안 해야지, 그지? 적당선을 유지하는 게 조금 어려운 챕터입니다. 그래서 적당선은 쌤이 얘기하지만 고쟁이 아니야. 요번에 원방은 고쟁이 하면은 쌍코피 올려요, 얘들아. 알겠지? 알피엠 다문항 정도만 해도 충분해. 바운더리는 난 충분하다고 봐. 알겠지? 그 이상이 필요하다면 내가 알아서 챙겨줄 거야. 고쟁이 하자 말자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단 손대지 마. 자, 첫 번째 관계부터 볼게. 안 만난다. 어, 안 만나는 거 한 개 더 있어. 여기 있어. 맞지? 안 만난다는 건 두 개입니다, 얘들아. 자, 큰 원의 반지름이 알원, 작은 원의 반지름이 알투면은 알원 플러스 알투가 D보다 작아요. 맞지? 그러면 안 만나. 또는 요거는 알원 빼기 알투의 절대값이 D보다 작으면 안 만나요.
왜 빼기입니까? 라고 하면, 자, 요 그림으로 보여줄게. 알원, 알투, 얘가 D야. 내접할 때가 D는 알원 빼기 알투의 절대값이야. 그리고 외접할 때가 알원 플러스 알투가 D일 때야. 두 점에서 만날 땐 알원 플러스 알투와 알원 빼기 알투의 절대값 사이에 있을 때야. 이해돼? 쉽게 얘기를 하면 요거 수직선상에 나타낼 수 있어. 알원 빼기 알투의 절대값과 알원 플러스 알투의 값에서 이 D축이거든요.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만나. 이 동그라미가 아니라 영이라는 거야. <coughs> 개수가 영 개다. 교점이 영 개다. 이때는 한 개, 한 개. 사이에 있을 때는 몇 개? 두 개. 위치관계가 이래야 된다고. 안 만난다 하면은 요거 많이 빼먹어 얘들아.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요거랑 관련된 거 접선 개수 얘기를 해볼게. 자, 얘는 접선 개수가 몇 개냐? 네 개입니다. 원과 원 사이에 지나는 접선은 공통 내접선이고요. 원 바깥쪽을 지난 친구는 공통 외접선입니다. 공통 외접선은 공통 외접선분 길이를 물어보기도 해요. 이 친구는 중심 사이 거리를 D 기준으로 했을 때 알원 빼기 알투의 제곱에 이렇게 피타고라스 써주시면 길이가 구해집니다. 왜 그래요? 할 필요 없어. 공식 외우면 돼. 중학교 때 하는 겁니다. 이제 와서 증명하고 앉아있을 이유도 없고 서술형에 나올 이유도 없어요. 그냥 공식 외우세요. 공통 내접선 선분 길이도 공식이 비슷하게 생겨서 외우기가 참 좋아요. 이해할 필요 굳이 없어. 쓸데없거든. 그래서 공식 외우세요. 부호만 바뀝니다. 알겠죠? 간단하지? 자, 접선 개수가 토탈 네 개고요. 접선 개수가 토탈 네 개고요. 이때는 하나, 둘, 세 개고요. 세 개고요. 요땐 두 개고요. 어? 재밌네. 사, 삼, 이, 일, 영입니다. 한 개 나오고요. 제로 개 나옵니다. 오케이. 자, 이때 이 친구는 공통 내접선, 얘는 공통 외접선인데 이 두 친구는 특별히 두 원방을 빼면 나오는 직선입니다. 두 원방을 빼버리면 요 파랑색 직선이 나와요. 알겠죠? 두 원방을 뺀다는 건 원방이 한 놈이 뭐 요게 있고 한 놈이 음 요래 돼 있다 치자. 일부러 접하기 억지로 좀 맞췄다. 그러면은 요거 위아래 빼면은 직선 방정식 L이 나오는 거야, 그냥. 전개해서 빼면은. 알겠지? 전개해서 빼면은 바로 나옵니다. 다음 이 친구 우리 뭐라 불러요? 공통현의 방정식이라 부릅니다. 공통현의 방정식도 두 방정식 빼면 나옵니다. 됐죠? 그래서 좀 원과 원의 관계는 좀 다들 심플하게 정리를 해봤어요. 오케이? 어, 힘들다. 어, 눈알 풀릴 것 같은데요. 찐막 두 개만 할게. 자, 기본 개념은 끝났습니다. 어, 기본 개념은 끝났는데 딱 두 개만 먹자. 두 개만 냠냠냠 먹어볼까, 얘들아? 삼십 분인데 두 개만 하고 요거 문제 풀게 해줄게요. 삼십 분 남았는데 두 개면 해자지, 얘들아. 해자. 그래서 김해자 이런 거 도시락 맛있게 나온다, 그지? 뭐라는 거야? 아, 배고파 죽겠다, 얘들아. 도시락을 싸왔는데 생각해보니까 도시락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없어. 어. 내년에는 꼭 고삼 빠지면 쉬는 시간을 만들어야겠다. 이제 고삼이 카운트다운이 얼마 안 남았죠. 어, 고삼 빠지면 열심히 쉬어야겠다. 고삼 없어지면 시간표를 대폭 조정할 겁니다. 알겠죠? 보통 고삼이 있는 시간은 애들아, 너넨 모르겠지만 제일 황금 시간이야. 제일 하루 중 안 졸리고 제일 하루 중 활동량이 좋은 시간대 보통 애들이 가거든. 보통 토요일은 저녁 시간이 공부가 잘 돼. 왜냐면은 평일간의 피로가 오전에 좀 많이 쌓여있거든. 토요일 오전부터 이제 토요일 오후까지 이렇게 쌓여있단 말이야. 그리고 일요일에는 딱 열두 시 이후일 때 그때 시간이 보통 황금기야. 그때 애들이 공부가 잘 돼. 열두 시 좀 지나서 한 시, 두 시 이후에 그때 공부가 잘 되거든. 재밌는 게 매년 애들이 고삼이 되면 그 시간대로 가. 지들이 알아서. <laughs> 시간대 바꿔서 오더라고. 그 공간이 자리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정해서 전체적으로 이동을 하도록 할게.
그 좋은 시간 저 중학생 애비고한테 주기는 좀 아쉽잖아. 그렇지 않아요? 어, 애비고 애들이 지금 주말에 오려고 기다리고 있거든. 어, 기다리고 있어요. 어, 걔들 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들어가자. 자, 일단 각설하고 딱 두 개만 할게. 사실 내용이 겁나 많은데 길게 해봐야 좋을 게 없어서 딱 두 개만 한다. 첫 번째, 공통 외접선 방정식 만들 겁니다. 요거. 자, 공통 외접선 방정식 만드는 건 내신에서 자주 보실 수 있는데요. 공통 외접선 방정식이든 공통 내접선 방정식이든 크게 어렵진 않아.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친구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사의 제곱이라고 하고, 이 친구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삼의 제곱이라 합시다. 자, 공통 외접선의 기본적인 특징은 뭐냐면 반지름에 대한 외접선이지. 그러면 외분점을 지납니다. 누구의 외분점? 중심의 외분점. 알겠죠? 공통 외접선 방정식, 공통 내접선 방정식은 내신 단골 문제입니다. 알겠죠? 요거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영 콤마 영, 삼 콤마 영. 그러면은 어, 외분점은 몇 콤마 몇일까? 암산되는 친구 있나요? 없어요. 어, 십이 콤마 영이겠죠. 그래서 외분점 십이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을 만듭니다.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되느냐? 어찌됐든 얘는 접선이야, 접선. 어찌됐든 얘는 접선이야. 접한다는 조건 쓰면 돼. R은 D 쓰면 된다고. R은 D 쓰면 되는데 여기 있는 친구들 여섯 명, 아, 일곱 명이네. 일곱 명의 친구들은 R은 D 써야 돼. 솔직히 얘기하면 R은 D 써야 돼. 근데 요 레벨 때보다 더 실제 상위 레벨 때가 있어요. 학생들 보면은 뭐 근처에 있는데 이따가 사라졌지, 그지? 어, 지금 고삼반으로 살짝 점프 넣어놨어. 어, 딴 데 반 넘겨놨습니다. 걔네들은 R은 D 안 써요. 닮은 B 씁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기울기가 얼마니? 기울기 모르고. 그래서 안 쓰는 거야, 얘들아.
이번
자, 지금 보시면 반지름이 사고 여기가 십이니까 이 기울기가 빠진다고 이렇게. 피타고라스. 이해돼요? 그러면 쉽게 얘기하면 일 대 삼 대 이 루트 이, 일 대 삼 대 이 루트 이 됐니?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돌려져 있는 게 이 직선이고 이 삼각형이란 말이야. 이 기울기 구하고 싶으면은 기울기가 요것분의 요거잖아. 요것분의 요거라고, 이것분의 요거라고. 실제 보이면은 얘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분의 일이라고. 계산 안 해도 나와요 원래는. 근데 이게 너네들한테 연습시켜봐야 별 의미가 없어. 그래서 안 해주는 거야. 알겠지? 요거 쓰면 돼. 요거 써. 괜찮아 얘들아. 안 죽어. 맞지? 걔네들은 걔네들 세상이 있어야지. 뱁새가 그거 뭐야 황새에 따라가려면 어, 가랭이 부서져요 얘들아. 알겠죠? 어. 그래서 외분 쓰면 돼. 이것만 풀어내도 답만 내도 훌륭해 이거는. 변별력 문항입니다 얘들아. 알겠죠? 서술형에 나오면 딱 얘기하지만 너네 실제 시험 칠 때 서술형 치지? 그러면 어, 여기 있는 멤버들도 한 반 정도 틀려올 겁니다. 맞추기만 해도 상타란 소리야. 알겠죠? 맞추기만 해도 상타입니다. 다문화 프린트물에 있어요. 알겠지? 어, 책 뭐지? 어, 광고하는 거 아니야. 이제 안 팔아. 어차피 못 사 얘들아. 어, 뽑아달라고 하면 계속 무한대로 뽑아줄 거니까 어, 계속 연습하세요. 알겠죠? 절판돼서 안 팝니다. 다음 내접선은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겠니? 똑같아. 내분점을 지납니다. 내분점. 똑같이 하면 돼. 오케이. 접한다는 조건은 두 번 쓸 필요 없어. 한 번만 쓰면 돼. 한 번만 쓰면 돼. 알겠지? 공통 내접선, 공통 외접선 얘기 하나 했고요. 두 번째, 극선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한 번만 할게. 어, 어, 아이고 허리야. 늙었다, 늙었다, 늙었다. 자, 오늘 이후로 영상 촬영 안 한다고 했다. 어, 수업 열심히 잘 들으세요. 영상 촬영하면 어, 좀 힘이 많이 들어요, 얘들아. 목소리를 좀 톤을 더 높여야 녹화가 되거든. 작게 하면 안 들린단 말이야. 그치? 욕하면 녹음이 안 되더라고. 한번 해볼까? 하면서 <laughs> 욕하고. 자, 뭔 소리야. 자, 여기서 접선을 긋습니다. 이렇게. 어. 어, 접점이 있겠지.
자, 이 직선을 우리가 뭐라 부른다? 극선이라고 부른다. x제곱 대신에 엑스원 엑스, y제곱 대신에 와이원 와이. 야, 진고 내신에 객관식에 어, 이 극선 방정식 구하여라는 게 나왔어. 그래서 어, 혹시 애들 좀 맞춰왔겠네 했는데 어씨 틀려오더라고. 왜 틀렸냐 하니까 공식이 기억이 안 났대. 말이 돼? 어떻게 이게 기억이 안 날 수가 있냐. 이 보기에 얘가 있었어. 그냥 보기에 이거 찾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얘들아. 틀려오면 모가지를 백팔십 도 돌려버릴 거야, 얘들아. 알겠지? 틀리지 마세요. 쉽잖아. 그러면 이 극선이라는 거는 대체 언제 쓰니? 라는 거야. 쓸 수 있는 방법은 너네 레벨 때는 쓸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고, 쌤 입장에서 레벨 때는 한 두 개 정도 쓸 수가 있어. 난 두 번째를 살짝만 가르쳐줘 볼게. 일단 첫 번째부터 간다. 우리가 보편적으로 극선 방정식은 에이비 좌표를 구할 때 씁니다. 다른 때 쓰지 마. 너네 입장에서는 그래. 괜히 극선 방정식이 문제풀이 방향을 조져버린다. 알겠지? 뭐 할 때 쓴다고? 에이비 좌표점. 좌표가 필요할 때 쓰는 거야. 좌표. 좌표가 필요할 때 쓰는 거야. 왜 쌤이 이 말을 강조하냐면, 봐봐. 원의 중심이 있고 현의 길이를 물어봤다. 애들아, 현의 길이를 물어봤어. 애가 극선 방정식을 갑자기 만드네. 그러지 말라고. 그럼 만들면 안 돼, 얘들아. <laughs> 만드는 거 아니야. 만들지 마세요, 제발, 얘들아. 만들지 말라고. 에이비 좌표점이 필요할 때만 써. 알겠지? 이번 코스는 내가 설명해 줄게. 그러면 이거 현의 길이 구하려면 뭐 해야 돼? 피타고라스. 어, 선생님 분명히 녹화된 거 저 기억하고 있습니다. 현의 길이 구하려면은 D값을 구해야 된다면서요. 그래서 극선방정식 구했는데 왜 지랄하시죠? 라고 하면, 아니야 얘들아. 현의 길이 구할 때 좌표점이 떠 있으면 피타고라스 써라고 했고요. 직선방정식이 나와 있으면 D값을 따라고 했어요. 근데 극선은 너네가 구하는 거란 말이야. 보통 없단 말이야. 좌표점이 나와 있지. 현의 길이 물어봤지. 그러면 D값이 아니라 피타고라스를 써라고.
소자 공식 써서 현의 길이 구해라고. 소자 공식 써서 현의 길이를 따야지. 현의 길이 구하려면 직선 방정식이 대놓고 나와 있어야 돼. 알겠죠? 극선 방정식은 현의 길이 구하는데 도움이 안 돼. 안 돼요. 뭐 할 때 필요하다고 에이비 좌표점을 구하고 싶어. 굳이 구하고 싶대 하면 하는 거야. 알겠니? 건우야 힘내. 마지막이야. 이제 이 번 코스 들어간다. 이 번 코스. 이 번 코스는 뭐냐면 P를 원의 중심으로 갖고 에이비를 지나는 원방 만들기. 요거 P를 에이비 중 뭐야? P를 중심으로 가지고 에이비 좌표점을 지나는 원방 만들기. 오케이. 이때 이 번 소트야. 근데 보통 이 번 소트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내 레벨 때는 쓸 수 있는데 너네 레벨 때는 좀 힘들어. 그래서 너네 레벨 때 풀이 먼저 보여줄게. 너네 레벨 때 풀이 구하려면 반지름 있네? 이 콤마 삼 있네? 원방 만들었네. 그럼 너네 레벨대로 풀어도 돼. 알겠지? 그러면 쌤 레벨 때 푸는 거는 언제 푸냐면 엄청 독특한 문제일 때 풀어요. 일단 여기서 쓰는 모습만 보여줄게. 어렵다. 어렵다. 다르게 얘기하면 아 버려도 좋아. 알겠지? 버려도 좋아. 굳이 어거지로 막 씹어먹지 마. 씹어먹으면 기분만 나빠. 왜? 그런 애들 있잖아. 학원에서 겁나 어려운 거 네, 조금 뭐 배웠으면 좋겠다고 학원쌤이 해주면 집에 가서 엄마 겁나 어려웠어. 나 내일부터 안 다녀. 이러면서 <laughs> 접는 친구들 진짜 있어요. 그렇지? 그래서 한번 어, 하기 전에 항상 너희들한테 얘기를 많이 해. 어려운 거야 이거는. 버려도 좋아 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자 봐봐. 원방이 있다. 원방이 있다. 원이 있다. 얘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이라고 돼 있다. O prime이 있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y는 뭐 삼, 사, 어, 사. 요거 이. 뭐 요, 요, 요래 있다 치자. 이 원방끼리 빼면 어떤 일 생긴다고 했어요? 공통현의 방정식이 생긴다고 했지. 즉 O 빼기 O prime은 L이라고 했어요. 맞습니까? 맞죠? 그러면 보통의 학생들은 이런 의문점을 안 가져봐. 그러면 O에다가 L을 빼면 O prime인가요?
이런 의문점을 가져보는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내가 해볼게. 답은 뭐냐? O prime이 될 가능성이 있다 정도야. 뭐냐면 O에다가 L을 뺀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요거 두 개 빼면 L이 뭐가 나오냐면 요게 나와요. 이왕 하면 요거고요. 근데 직방은 봐봐. 얘를 두 배 해도 되고 세 배 해도 돼. 맞니? 그러면 두 배 한 걸 O한테 빼든 세 배 한 걸 O한테 빼든 어떻게 되겠니? 결과물이 다르겠지. 맞잖아. O한테 L을 뺄 건데 L을 두 배 해서 빼든 L을 세 배 해서 빼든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O prime이 아니라 다른 친구들이 생긴다고. 다른 친구들이 만들어진다고. 어떤 친구들이 만들어지느냐? O한테 L의 실수배를 뺐다라고 하면 요런 친구들이 만들어져요. 어떤 친구들이야? 애초부터 요 두 개 교점을 지나는 원들이 만들어진다는 거지. 그러면 내가 무슨 짓을 할 거냐면은 얘한테 얘를 뺄 거야. 적당히. 적당히 빼서 중심좌표가 이 콤마 삼이 되게 할 거야. 이 콤마 삼이 되게 할 거야. 그러면 얘를 몇 번 빼야 되느냐? 두 번 빼면 끝나. 이게 이거라고. 근데 이 테크닉이 어려워. 이거 보여만 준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이거 언제 쓰느냐? 시험 기간 때 가르쳐 줄 거야. 원을 접었대. 이때 쓸 거야. 쓰는 방법 가르쳐 줄게, 그때. 근데 그 전까지는 베이스 연습하시고요. 이런 게 있다는 것 정도만 인지합시다. 됐죠? 어.